제칠십육. 유리와 유리제품. 칠공공일 깨진 유리, 유리의 그 밖의 웨이스트, 스크랩, 제팔오사구호의 음극선관에서 얻어진 유리와 그 밖에 활성화된 유리를 제외한다. 유리괴. 칠공공이 유리로 만든 구, 제칠공일팔호의 microsphere는 제외한다. 막대나 관, 가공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공삼 주입법과 롤법으로 제조한 유리, 시트 모양이나 프로파일 모양으로 한정하고 흡수층, 반사층, 무반사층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밖의 방법으로 가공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공사 인상법과 취입법으로 제조한 유리, 시트 모양으로 한정하고 흡수층, 반사층, 무반사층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밖의 방법으로 가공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공오 플로트 유리와 표면을 연마한 유리, 시트 모양으로 한정하고 흡수층, 반사층, 무반사층인지에 상관없으며 그 밖의 방법으로 가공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공육, 제칠공공삼 호, 제칠공공사 호, 제칠공공오 호의 유리, 구부린 것, 가장자리 가공한 것, 조각한 것, 구멍을 뚫은 것, 에나멜을 칠한 것이나 그 밖의 방법으로 가공한 것으로 한정하며 프레임을 붙인 것이나 그 밖의 재료를 붙인 것은 제외한다. 칠공공칠 안전유리, 강화유리나 접합유리로 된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공팔 유리로 만든 복층 절연 유닛. 칠공공구 유리거울, 백미러를 포함하며 틀을 붙인 것인지에 상관없다. 칠공일공 유리로 만든 카보이, 병, 플라스크, 단지, 항아리, 약병, 앰플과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용기, 물품의 수송용, 포장용으로 한정한다. 유리로 만든 보존병, 유리로 만든 마개, 뚜껑과 그 밖의 마개류. 칠공일일 밀폐되지 않은 유리로 만든 외피, 벌브와 튜브를 포함한다. 와 이들의 부분품, 전기램프와 광원, 음극선관이나 이와 유사한 용도의 것으로서 부착물이 없는 것으로 한정한다. 칠공일이 삭제. 칠공일삼 유리제품, 식탁용, 주방용, 화장실용, 사무용, 실내장식용이나 이와 유사한 용도로 한정하며 제칠공일공호나 제칠공일팔호의 것은 제외한다. 칠공일사 신호용 유리제품과 유리로 만든 광학소자, 제칠공일오 호의 것과 광학적으로 가공한 것은 제외한다. 칠공일오 시계용 유리와 이와 유사한 유리, 안경용 유리, 시력교정용 인지에 상관없다. 곡면인 것, 구부린 것, 중공인 것이나 이와 유사한 것으로 광학적으로 가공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이들의 제조에 사용하는 중공구면 유리와 그 세그먼트, 칠공일육 압축하거나 주형한 유리로 만든 포장용 블록, 슬래브, 벽돌, 스퀘어, 타일과 그 밖의 제품. 망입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건축용이나 건설용으로 한정한다. 유리로 만든 입방체와 그 밖의 유리 세공품, 뒷면을 보강한지에 상관없으며 모자이크용이나 이와 유사한 장식용으로 한정한다. 레드라이트와 이와 유사한 것, 블록, 패널, 플레이트, 쉘이나 이와 유사한 모양의 다공유리나 다포유리. 칠공일칠 실험실용, 위생용, 약제용 유리제품. 눈금이 있는지에 상관없다. 칠공일팔 유리로 만든 비드, 모조 진주, 모조 귀석과 방귀석, 이와 유사한 유리 세공품, 모조 신변장식용품을 제외한 유리제품, 인체용을 제외한 유리안구, 작은 조각상과 램프 가공한 그 밖의 장식용 유리제품, 모조 신변장식용품은 제외한다. 지름이 일 밀리미터 이하인 유리로 만든 microsphere. 칠공일구 유리섬유, 글라스 울을 포함한다와 이들의 제품. 예, 실, 로빙, 직물. 칠공이공 유리로 만든 그 밖의 제품. 주 일. 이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제삼이공칠호의 물품. 예, 법랑, 유약, 유리프리트와 가로 모양, 알갱이 모양, 플레이크 모양인 그 밖의 유리. 나. 제칠십일 류의 물품. 예, 모조 신변장식용품. 다. 제팔오사사호의 광섬유 케이블, 애자, 제팔오사육호, 제팔오사칠호의 절연재료로 만든 전기용 물품. 라. 제팔십육 류부터 제팔십팔 류까지에 해당하는 운송수단의 전방 windscreen, windshield, 후방 창문과 그 밖의 창문, 틀에 끼운 것으로 한정한다. 마. 제팔십육 류부터 제팔십팔 류까지에 해당하는 운송수단의 전방 windscreen, windshield, 후방 창문과 그 밖의 창문, 틀에 끼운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가열장치나 그 밖의 전기 전자장치를 결합한 것으로 한정한다. 파. 제구십 류의 광섬유, 광학소자, 광학적으로 가공한 것으로 한정한다. 피하주사기, 의안, 온도계, 기압계, 액체 비중계나 그 밖의 물품. 사. 제구사공오 호의 조명기구, 조명용 사인, 조명용 명판이나 이와 유사한 것, 고정 광원을 가지는 것으로 한정한다와 이들의 부분품. 아. 제구십오 류의 완구, 게임용구, 운동용구, 크리스마스 트리용 장식품이나 그 밖의 물품. 기계장치를 하지 않은 유리로 만든 눈으로서 제구십오 류의 인형이나 그 밖의 물품에 사용하는 것은 제외한다. 자. 제구십육 류의 단추, 장착된 진공 플라스크, 향수용 분무기나 이와 유사한 화장용 분무기, 그 밖의 물품.
주 이. 제칠공공삼 호, 제칠공공사 호, 제칠공공오 호는 다음 각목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가. 설행 전 공정 단계에서 처리된 유리는 가공한 유리 제품으로 보지 않는다. 나. 특정한 모양으로 절단한 것은 시트 유리의 품목 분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다. 흡수층, 반사층, 무반사층이란 금속이나 화학적 화합물, 예, 금속산화물을 극히 얇게 도포한 것으로 적외선 등을 흡수하거나 유리의 투명도나 반투명도를 유지하면서 반사효과를 높이거나 유리 표면에서 빛이 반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을 말한다. 주 삼. 제칠공공육 호의 물품은 제품으로서의 특성이 있는지에 상관없이 해당 호로 분류한다. 주 사. 제칠공일구 호에서 글라스 울이란 다음 각 목의 것을 말하며 그 외의 광물성 울은 제육팔공육 호로 분류한다. 가. 실리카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백분의 육십 이상인 광물성 울. 나. 실리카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백분의 육십 미만인 것으로서 산화알칼리, 산화칼륨이나 산화나트륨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백분의 오를 초과하는 광물성 울이나 산화붕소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백분의 일을 초과하는 광물성 울. 주 오. 이 표에서 유리에는 석영유리와 용융실리카를 포함한다. 소호 주 일, 소호 제칠공일삼 이 호, 제칠공일삼 삼삼 호, 제칠공일삼 사일 호, 제칠공일삼 구일 호에서 납 크리스탈이란 산화납의 함유량이 최소한 전 중량의 백분의 이십사 이상인 유리만을 말한다.